지금 이 지엠피 점 에스의 배터리는 기존에 현대차와 기아에서 많이 볼 수 없었던 cell-to-pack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차의 배터리 셀 제조사는 씨에이티엘인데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갔어요. 왜냐면 이게 cell-to-pack이기 때문에 어, 개발 단계에서부터 cell-to-pack 시스템에 좀 특화된 씨에이티엘 배터리 셀을 사용하시는지 궁금하고, 이게 나중에 그 다른 피비비를 개발했을 때 국산 배터리 셀 사용 가능성이 있는지 궁금하고요.
배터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 그 배터리 업체 선정에 대해서는 공정한 그 진행 과정을 거쳐서 업체 선정을 하게 되고요. 어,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 미디어 쪽에서도 좀 우려하고 계시는 사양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당되는 사양은 아니며 어, 신규로 개발된 최신 사양으로 예, 적용이 되었습니다. 어, 또한 당사가 요구하는 배터리의 성능, 그리고 출력, 그리고 안전기술까지 모두 다 당사의 기준을 만족하였고, 뿐만 아니라 보다 더 기준을 강화해서 연구소 개발 단계 때 다 검증을 해가지고 나온 거기 때문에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또한 향후 PV5 모델에 해당 그 배터리가 적용될 거냐라고 질문 주셨는데요. 어, 각각의 그 차종마다 어, 배터리 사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선정하는 기준들이 있고 요구하는 수치들이 다르기 때문에 현 시점에 향후 차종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소비자들 우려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내부적으로 안전 기준을 충족했다라고 음, 말하고는 있네요.